안녕하세요, 고수백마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한이 아주 간단하게 이기는 수법을 알아보겠습니다. 알면 간단하지만은 모르면은 상당히 풀기가 어렵습니다. 어떤 간단한 수법이 있을까요? 자, 생각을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간단하지만 수수는 조금 깁니다. 어떤 수법이 있을까요? 한이 이기는 수법, 한이 둘 차례. 생각을 해보십시오. 어떤 수법으로 이겨야 될까? 간단하지만 수수가 조금 깁니다. 그러면은 정답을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자, 한이 먼저 첫 수는 포가 이쪽을 넘어와서 초를 부동수를 만듭니다. 자, 이렇게 넘어오는 순간에 초는 궁이 나올 수가 없습니다. 없죠? 포장이라. 자, 이렇게 부동수를 만들어 놓고 이제 어떤 형태를 만들어야 되느냐? 자, 병이 이쪽으로 오면은 금방 이길 것 같죠? 여기 내려가는 순간 포가 넘어가고, 가만히 있어도 이제 병이 장군을 치면 이게 이기는 것 같지만 포장이라 안 됩니다. 안 되죠? 그리고 또 오면은 이게 넘어가서 자, 다 풀렸습니다. 안 되죠? 자, 이러면 안 됩니다. 이렇게 빨리 가고 싶지만은 여기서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조금 시간이 걸리지만은 자, 돌아갑니다. 포가 넘어갈 수 없게요. 또 돌아가요. 내려가면 안 됩니다. 자, 이렇게 돌아갑니다. 이렇게. 자, 포가 못 가죠? 또 내려갑니다. 자, 이제 또 이렇게 포가, 아, 병이 이렇게. 자, 병이 이렇게. 자, 여기서 이제 이 장군 치면 이기는 것 같지만 이거 안 됩니다. 포장이라 먼저 집니다. 이거는 큰일 나요. 자, 여기까지 온 상태에서 자, 이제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여기 있는 포가 이쪽으로 넘어갑니다. 그렇죠. 이제는 뭐, 자, 궁이 못 먹죠? 그 다음에 포 넘겨서 장군. 아, 이거 나면 간단한데 이 수법을 모르면은 좀 어렵죠. 자, 이렇게 해서 병이 한참 돌아서 여기까지 온 다음에 포가 와서 넘어가면은 외통수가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한이 이기는 수법을 알아봤습니다. 그러면은 다음 시간까지 안녕히 계십시오. 감사합니다.